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부터 장애아동수당 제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2022년 1월 20일부터 장애아동수당이 중증장애아동의 경우 2만원이 인상이 되고 경증장애아동은 1만원이 인상이 되겠습니다. 올해 2022년부터 장애아동수당이 장애 정도에 따라서 월 1 내지 2만원 인상되어 저소득 장애아동 가구는 중증 장애아동의 경우 월 최대 22만원까지 장애아동 수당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22년 1월부터 만 18세 미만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가구의 장애아동에게 중증 장애아동의 경우 월 2만원을 인상하고 경증 장애아동의 경우 월 1만원에 인상된 장애아동 수당을 지급한다고 밝혔는데요. 2007년도 이후 15년 만에 처음으로 장애아동 수당이 인상됨에 따라 약 1만 6천 명의 저소득 장애아동 가구가 장애로 인해 소요되는 추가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2022년도 중증 장애아동 수당은 소득 수준에 따라 월 7 내지 20만원에서 월 9 내지 22만원으로 인상이 되고 경증 장애아동 수당은 월 2 내지 10만원에서 월 3 내지 11만원으로 단가가 인상되겠습니다. 2021년 대비 2022년 지원 금액을 한번 살펴보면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중 집에 있는 중증 장애 아동의 경우 20만원에서 22만원으로 인상이 되고 경증 장애 아동은 10만원에서 11만원으로 인상이 되겠습니다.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중 시설에 있는 장애 아동은 중증 장애 아동의 경우 7만원에서 9만원으로 인상이 되고 경증 장애 아동은 2만원에서 3만원으로 인상이 되겠습니다. 주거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중증 장애 아동의 경우 15만원에서 17만원으로 인상이 되고 경증 장애 아동은 10만원에서 11만원으로 인상이 되겠습니다. 장애아동 수당은 장애아동의 장애로 인한 추가적 비용 보전을 목적으로 지급이 되는데요. 장애인복지법 제50조를 근거로 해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장애아동 수당 대상자는 만 18세 미만 등록 장애아동 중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이 대상이 되겠고요. 예산은 2021년도에는 150억 원이 지급이 되었고 2022년도에는 181억 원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지원 내용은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중 집에 있는 중증장애 아동은 22만원, 경증장애 아동은 11만원이 지급이 되고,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중 시설에서 생활하는 중증장애 아동은 9만원이 지급이 되고, 경증장애 아동은 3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주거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중증장애 아동은 17만원이 지급이 되고 경증장애 아동은 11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장애아동수당 신청은 신청자의 주소지 관할 읍면동을 통해 신청이 상시 가능하고요. 시군구에서 자격 대상자 여부를 확인하고 결정이 되면 장애아동수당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2022년도 중증장애아동수당은 소득 수준에 따라 월 7 내지 20만원에서 월 9 내지 22만원으로 인상이 되고, 경증장애아동수당은 월 2 내지 10만원에서 월 3 내지 11만원으로 단가가 인상되었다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장애아동수당 인상이 경제적으로 장애아동과 보호자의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